네, 안녕하세요. 헤어 디자이너 루이쌤입니다. 네, 오늘은 단발머리 드라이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텐데요. 단발머리 드라이 방법 중에서도 히피펌 스타일을 드라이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m in the mood for love.
우선 준비물은 반달 아이롱, 이렇게 반달로 된 아이롱을 가지고 약간 컬감을 좀 있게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섹션을 이렇게 한 단 정도 떠주시고, 그리고 이 옆에 있는 머리를 가지고 와서 웨이브를 지그재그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런 형태로. 네, 약간 컬감이 좀 막 들어가도 약간 히피펌 스타일이라서 크게 상관이 없기 때문에 섹션을 모발이 좀 굵으신 분들은 한 3개에서 4개, 모발이 얇으신 분들은 2개에서 3개 정도 이렇게 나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그재그 이렇게 드라이 할 때 이렇게 머리를 왔다 갔다 해주는 게 포인트예요. 앞쪽 라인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이런 형태로 반대쪽도 동일하게 드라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볼륨이 많이 가라앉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뿌리 쪽을 이렇게 먼저 한번 잡아주고 이렇게 컬감을 넣어주면 훨씬 더 볼륨감 있게 드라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양을 너무 많이 잡기보다는 가닥가닥 얇게 잡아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그리고 앞머리 같은 경우에도 살짝 컬감을 줄 수 있게끔 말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앞머리를 컬감 있게 그리고 전체적으로 가닥가닥 웨이브를 조금 더 넣어주도록 할게요. 위쪽에 볼륨감이 잘 살아야 되기 때문에 위쪽도 이렇게 꼬리 쪽을 잡아서 볼륨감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뒤쪽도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뒤쪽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있는 머리들은 다 이쪽 안쪽으로 다 이렇게 넣어주세요. 왜냐면 안쪽 머리들은 겉에서 보이지 않기 때문에 웨이브를 많이 넣을 필요 없어요. 그래서 안쪽 머리들은 이런 형태로 다 안쪽으로 쏙쏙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 윗단에서부터 여기도 마찬가지로 컬감을 이런 식으로 잘 넣어줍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고 아래쪽은 다 안쪽으로 이렇게 컬감을 C자 형태로 넣어줍니다.
I'm in the mood for love, simply because you're near me, honey. That when you're near me, I'm in the mood
네, 이렇게 웨이브를 전체적으로 넣고 그리고 부분적으로 컬감을 좀 볼륨감 있게 말아줍니다.
Simply because you're near me, honey. That when you're near me, I'm in the mood for love. Heaven is in your eyes.
네, 이렇게 웨이브를 전부 다 넣고 난 다음에 전체적으로 에센스나 소프트한 왁스를 이렇게 구겨서 발라줍니다. 좀 촉촉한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집에 있는 베이비 오일이나 이런 오일을 가지고 전체적으로 한쪽 부분으로 이렇게 발라주시면 좀 약간 촉촉한 wet한 느낌의 스타일링을 하실 수가 있어요.
I'm in the mood for Simply because you're near me.
네, 지금까지 단발머리 드라이 스타일, 히피 스타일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반달 아이롱이나 이런 고데기가 있으시면 이런 느낌으로 손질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헤어멘토 루이쌤이었습니다. 안녕!
I'm in the mood.